목요일 새벽 하나님을 기대하심으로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이 하루의 삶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감으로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또한 삶 속에서 하나님을 전하는 그리스도의 편지로 향기로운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 말합니다. 그런데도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하나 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요, 빌립보서 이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하나 되지 못하는 이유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봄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사도 바울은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 되지 못하는 이유를 다툼과 허영 때문이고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지 못하기 때문이며 자기의 일만 돌보지 다른 사람의 일은 돌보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하나 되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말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다툼과 허영 때문에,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들의 공통점은요, 자기 중심성입니다. 자기 중심성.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아무리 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해도 이 자기 중심성을 버리지 못하면 결국 갈등과 다툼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갈등과 다툼의 문제를 일으키는 이 자기 중심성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도 바울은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을 통해 그 방법을 우리에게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인데요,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면 갈등과 다툼의 문제를 일으키는 자기 중심성을 이길 수 있다고 사도 바울은 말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품고 내 생각을 품기 때문에 하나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 경험을 주장하고 내 감정대로 하기 때문에 하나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다, 이 말을 직역해 보면요, 예수님이시라면 이럴 때 어떻게 하셨을까, 이것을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시라면 이럴 때 어떻게 하셨을까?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내 마음이 불편해지고 내 기분이 나빠질 때가 있습니다. 내 경험에 의하면 상대방이 틀렸다 생각되는 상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 경험으로 판단하지 말고 예수님이시라면 이런 경우 어떻게 하셨을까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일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아멘. 사도 바울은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어떤 마음이라고 말씀합니까? 겸손한 마음이다. 겸손한 마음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겸손은요, 사도 바울 당시 사람들에게는 미덕이 아니었습니다.
겸손은 굴욕이나 비굴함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겸손이란 노예들이 비굴하게 자신을 낮추는 그런 모습을 사람들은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대접받고 출세하고 높아지려면 겸손하면 안 되고요. 자기를 최대한 드러내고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자신의 의견이 받아지도록 목소리를 높여야 하고 필요하다면 싸워서라도 목표를 성취해야 합니다. 그래야 세상에서 성공하고 대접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에게 겸손은 미덕이 아니고 손해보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겸손을 미덕으로 생각하지 않지만 기독교 신앙에서는요, 겸손을 최고의 미덕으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겸손의 왕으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겸손이 어떤 것인지, 겸손이 왜 필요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직접 그렇게 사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을 통하여 시작된 것이 바로 교회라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겸손을 잃어버리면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성도들이 겸손을 잃어버리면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버리는 것과 똑같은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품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한 마음은 무엇일까요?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아멘. 바울이 무엇이라고 설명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본체셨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과 똑같은 본체셨습니다. 그러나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그 동등됨을 포기하시고 충분히 자격이 있으시지만 그 대접받기를 포기하시고 이 땅에 내려오셨다는 것입니다. 겸손이 바로 이것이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접받고 인정받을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지만 오히려 대접하는 자리로, 섬기는 자리로 내려가는 것이 바로 겸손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칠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비우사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자기를 비우사, 자기를 낮추사, 이 표현은요, 자기 중심성을 버렸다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를 낮추지 않고 나를 비우지 않고 겸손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겸손은 바로 자기를 비우기 때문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이 장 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이 겸손을 어떻게 나타내셨습니까? 팔 절 말씀해 보니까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겸손을 나타내셨습니다. 겸손은 죽기까지 복종하는 것이었습니다. 죽기까지 복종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기를 낮추셨고 자기를 비우셨기 때문입니다. 자기 중심성을 철저히 버렸기 때문입니다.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 왜 지렁이가 밟으면 꿈틀하는지 아십니까? 그 이유는요, 덜 밟혀서 그렇습니다. 덜 밟혀서. 지렁이가 완전히 밟혀서 죽으면 꿈틀할 수 없습니다. 근데 덜 밟히니까 꿈틀하게 되는 것입니다. 겸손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복종이 죽기까지 하는 것처럼 겸손은 철저히 나를 낮추고 나를 비울 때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를 낮추어서 죽기까지 낮추심으로 비로소 우리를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겸손의 왕이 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시며 때로는 내 마음, 때로는 내 생각, 때로는 내 경험과 내 감정이 앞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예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다시 한번 생각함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인 겸손한 마음으로 오늘 주신 말씀대로 나를 낮추며 나를 비우며 그렇게 말씀대로 남을 섬기며 살아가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주신 말씀 붙드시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를 생각하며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나를 비우고 나를 낮추며 죽기까지 복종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특별히 휄로쉽 교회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로 채워주시고 코로나 상황 가운데도 모든 예배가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특별히 투병 중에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합심하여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이 목요일 새벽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하루를 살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고 오늘 이 하루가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루가 되기 위하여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하나님 앞에 나온 성도들에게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을 통하여 이 빌립보서 이 장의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를 한 번 더 생각해 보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겸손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셨지만 그 동등됨을 포기하심으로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육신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복종하시기까지, 죽기까지 복종하셨던 그 예수님의 겸손을 통하여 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삶이 온전히 말씀대로 복종하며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다툼과 허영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온전히 자기의 일뿐만 아니라 남의 일까지 돌아보며 살 수 있도록 그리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귀한 은혜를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겸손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나를 비우고 나를 낮추고 나보다 다른 사람들을 더욱더 낮게 여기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나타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휄로쉽 교회 위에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더욱더 하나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셔서 하나님 코로나 상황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안전하게 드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예배가 진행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투병 중에 있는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 피 묻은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셔서 투병 중에 하나님의 어려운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심을 믿음으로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힘을 낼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온전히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실 것을 믿음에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염려하지 않고 금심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평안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기 전에 어떻게 이 하루를 살아가야 하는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왔습니다. 주님, 우리 성도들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말씀하셨으니 이 마음은 곧 겸손한 마음이요 하나님과 동등됨을 포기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내려오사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 예수님의 마음인 것을 알게 하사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며 내 마음이나 내 생각이나 내 경험이나 내 감정을 내세우지 않고 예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그리함으로 다툼과 허영이 아니요 또한 하나님 자기보다 하나님 남을 더욱더 낮게 여기며 무엇보다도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며 오늘 이 하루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특별히 또한 우리 휄로쉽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